저는 예수로 믿는 성경일본 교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경의 말씀을 전하고 자 썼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하늘은 높이 들려서 즐겁지 종각이 되리라. 저녀는 그의 모양이 탈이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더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요. 황들은 그로말며 아마 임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보게 될 것이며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변한 순받고 다른 땅에서는 불이 가았서또 뭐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었느 우리가 보기에 얼마나 아름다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거를 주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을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진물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연더라 "그가 진리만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주리의 대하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으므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받으므로, 우리는 나음을 헤집거나, 우리는 다양 같아서 그러게 하여." 바기 제길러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권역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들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권역과 신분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떠나지만 마 땅이 속발받을 내 백성의 허물자금이나 무슨리요 그는 강포를 해가지 아니하였고 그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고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을게하시기 원하사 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혼을 속물로게 이러면 그가 보게 되고 그의 날은 뒤일 것이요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빛바시는 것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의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진히 담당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독자적 복제 복을 받게 하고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남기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지 않고 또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 이라. 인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다는 노리할지어다사망 거를 겪지 못한다는 외쳐 노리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 장막터를 넘기며 내 초승인 비당을 아끼지 말고 널님편되 너의 줄을 줄하며 너의 말목을 등노이한지어다 이는 내가 자우가 퍼지며 내 자손이 열방을 얻으며 황량승한 발로 사람 살 것이 되게할 것임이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니라 내가 내네 젊었을 때수치를 입냈고 바본들의 지옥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니 이른바를 지우시니가 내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 받으실 것이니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받아 마음에 근심하나 오 고린대의 아내 되다가 버림받은 자에게 한과 같이 하실 것입니다 내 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엉뚱들러 너것이요 내가 높는로내 얼굴을 대게서 잠시 가으나 영원한 너를 리여기리라 내구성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할 홍수와 가도다 내가 가슴에 노할 홍수로 가슴에 공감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더니 산들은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저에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합격의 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는 궁기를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그런 즉이 얘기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능히 하나님께서 백가신 자들을 보관하리요? 우리다 다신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중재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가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구원하셨나요? 얼남이나 북모나 피박이나 기름이나. 위험이나 이런 결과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음을 당하게 되고 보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하단나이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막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형제일이나 장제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아름없는 기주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던 하나님의 사랑에서 떠날 수 없으리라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러나오라 오 없는 자도 오라 너희로 와서 사뭇된 온 없이 감없이 와서 호도주와 저절사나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오을 달아주며 애교를 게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흘러지어아그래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먹을것이며 너희 자신들은 기름진 것으로 절검을 얻으리라 너희는 기름기 흘리고 대교로 나와 들으라. 그러면 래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아비에게허락하 확실한 언약이라 너희는 영원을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신대에그럴 구나 라 아기는 그의 길을 무리한다는 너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너가 국히의기신이다 우리 하나님께로 나오라 그리하면 너가 너그럽게 용사하십니라 이런데 생각이 너희 주와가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릅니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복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